예, 여기는 전북 무주군 부남면 대유리, 대유리입니다. 대유리, 대유리. 아, 대유리 여기까지, 대전에서 대유리 여기까지, 예, 성경 공부 녹화하기 위해서 오는 그 이유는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 여기 보면은 시멘트로 가지고 요 바닥을 요렇게, 바닥을 요렇게 팽팽, 팽, 팽팽하게 이렇게 잘, 예, 골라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 여기에 이제 캠코더 카메라, 어, 삼각대를 이렇게 쉽게 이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딱 사이즈도 딱 맞고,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예. 누가 시켜서 뭐 누가 요구한 것도 신청한 것도 부탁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시멘트로 가지고 어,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 여기에 카메라 삼각대를 세우기 좋기 때문에 그래 여기를 자주 오는 것입니다. 음, 이거 하나 보고 오는 거예요. 물론 경치도 좋고 여러 가지 조용하고 한적하고 어, 그런 면도 있어서 오지만은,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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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참 요 카메라 삼각대 세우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성맞춤이에요. 요게 아주. 이게 동네에서, 예, 뭐 여기 여름에 뭐 돗자리 깔고 놀려고 이렇게 했는지, 아니면 뭐 캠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팽팽하게 시멘트를 발라서 이렇게 처리를 했는지, 어, 그 사용 용도 목적은 잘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다목적입니다. 다용도입니다. 다용도. 예. 그 동네 사람들이 여름에, 예? 막 덥고 할 때 여기 나와서 텐트 하나 치고 이 바닥에 이렇게 팽팽, 팽팽하게, 아, 시멘트로 가지고 바닥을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텐트 하나 치고 또 아니면 천막 같은 거 하나 치고 이 바닥 그냥 뭐 돗자리나 뭐 깔판 같은 거 하나 깔고 은박지 같은 거 깔고 뭐 놀다 가도 되고, 뭐 여기서 뭐 아주 더울 때는 여기서, 예? 모기장 쳐놓고 누워 잠을 자도 되고, 이래 해놓으니까 아주 다용도로 아주 쓸모가 많습니다. 음. 이거 하나 보고 여기 옵니다. 예. 예. 저는 여기 뭐 텐트 치고 노, 놀기 위해서가 아니고, 어, 카메라 삼각대를 어, 세우기가 좋아서 그래 이제 이곳을 자주 찾습니다. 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저쪽에 또 집이, 저 대소리에서도 볼 때 저 집을 봤는데 또 이쪽에서 보니까 또 보이네요. 아주 정면으로 보이네.
예, 아주 좋은 위치에다가 장소가 한적하고 좋은 곳에다가 집을 하나 그렇게 지어놓고 살림을 사는 건지 뭐 전원주택으로 이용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아주 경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전북 무주군 부남면 대유리입니다. 대유리. 대유리. 저 안쪽에 동네가 있는데 이 대유리 동네는 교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장로교 합동측 교회가 하나 있고 바로 옆에는 장로교 통합측 교회가 있고, 지금 여기 동네 가구 수는 현재 대충 한 오십 가구도 안 될 것 같은데 교회가 두 개가 세워져 있어요. 그래 이제 제가 저기 가서 설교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 그 뭡니까? 아, 이길의 여전사님 연세가 많지요. 이길의 여전사님이 저기 에, 대요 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시무했는데, 제가 한번 에, 그때 무주 그때 에, 건국교회 연합 예배할 때 제가 설교도 몇 차례 하고 했습니다. 아, 그래 왜 교회가 두 개나 세워졌느냐. 가구 수도 뭐 그렇게 많지도 않는데, 뭐 옛날에는 많아봐야 한 백여 가구, 음, 뭐 이상 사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한 백여 가구 그 이내에 사는 것 같은데 지금도 한 사오십 가구는 됩니다. 한, 한 오십 가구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왜 교회가 두 개나 세워졌냐 물으니까 그 이제 연세가 많은 분, 오래된 분이 대유 제일교회가 본래 처음 먼저 세워졌는데 그 뭐 성도들 간에 이제 분쟁이, 예? 분쟁이, 논쟁이, 싸움이 있어가지고, 싸움이 있어가지고, 그만, 뭐 장로님인가, 뭐 집사님인가, 그만 몇, 몇 사람을, 예? 성도들을 그만 단합을 해가 뭉쳐가지고 그 옆에다가 바로 교회를 세우고, 교단은 합동측이니까 합동측 같이 세우면 교회 허락이 안 되니까 통합측으로 그만 어, 넘어가가지고 통합측 교회를 그만 하나 세워, 세웠다고. 그래서 교회가 지금은 싸움으로 인해서 교회가 두 개가 생겼는데, 에, 뭐 어떻게 보면 뭐 교회 두 개가, 에? 마을 수도 가구 수도 얼마 안 되는데 한 오십 가구 되는데 두 개가 세워져서 교회가 하나 더 많아져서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싸움을 해가지고 <laughs> 교회가, 어, 분리가 돼가지고, 교회도 꽤 큽니다. 건물도 잘 지었습니다. 그래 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누어서 예배를 드린다. 또 교단도 이제 하나는 본래는 통합측, 그 다음 아니 아니 본래는 합동측, 장로교 합동측, 그 다음 통합측으로 이제 넘어가서 통합측. 그래 두, 어, 두 교단에 속한 교회가, 어, 전북 무주군 부남면 대유리, 대유리 마을에 교회가 두 개나 세워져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보면 교회가 두 개가 세워져서 서로 시-, 예? 예, 경쟁적으로 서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좋게도 평가할 수 있, 있지만은 그 근본, 그 동기가, 근본 뿌리가, 동기가 서로 성도 간에 싸움을 해가지고 이제 교회가 분리가 돼가지고 두 개가 세워졌다라고 그 역, 어? 과거 역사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에, 그렇게, 어, 기분이 그렇게 크게 상, 어? 상쾌하지는 않습니다. 예. 빌립보 일 장 십이 절입니까? 십사 절입니까? 어, 너희가, 어, 참으로 하나, 참으로 하나, 또 뭐지요? 거짓으로 하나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가 기뻐하노라. 뭐 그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게 있는데, 에, 참으로 하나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외모로 하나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고 생기는 것은 교회입니다. <laughs> 예, 교회가 뭐 많이 생기는 건 나쁜 건 아닌데, 에, 싸움 해가지고 두 개로 나누어서 두 개가 세워졌다고 하니까 그 이후에도 화평과 평화와 또 서로 사랑이 교류, 교류하고 또 그야말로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후의 모든 여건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쪽에 지금 도로 차가 다니고 있고, 저 이 다리가 대티, 대티교입니다. 대티, 대티교. 저 대티교 상거리라고, 어, 표지판에 붙여놨습니다. 대티교 상거리라고, 어, 저 표지판이 붙어 있잖아요. 대티교 상거리입니다. 대티교. 다리가 대티교입니다. 대티교. 예.
여기 제가 몇 차례 왔는데요. 여기 지금 몇 차례 왔는데 여기 올 때는 뭐 때문에 오느냐, 여 금강도 있고 뭐 여러가지 자갈밭도 있고 또 경관도 좋고 해서 오지만은 제일 핵심은 바로 요, 요겁니다. 요거 요 바닥, 바닥 요 시멘트로 요 바닥을 평탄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 물이 와도 이건 안 떠내려가도록 아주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견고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음. 음, 잘 만들어 놨잖아요. 이렇게. 네, 지금 이 밑이 좀 모래가 좀 드러났지만은 그래도 어, 커, 넓고 크기 때문에 뭐 어지간히 뭐 비 오고 물이 끄지 올라와도 어, 이 직사각형 이 바닥 시멘트가 아마 떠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견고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캠코더 삼각대를 설치해 놓고 성경 공부 녹, 녹화하기 위해서 제가 이곳을 몇 차례 왔던 적이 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일부러 오긴 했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에, 아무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공부 녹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에, 저쪽에 가면은 아주 저 강이 금강이 아주 잘 흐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차가 다니고 있고 도로입니다. 차가 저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대티교, 대티교, 대티교 상거리에서 지금 대유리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쪽에 가면은 금강물이 아주 잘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를 겁니다. 금강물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금강입니다. 카메라를 잡고 누가 찍어줄 사람이 있으면은 저 강 옆에서 찍으면은 어 아주 강물을 볼 때 배경이 시원하게 어, 보기도 좋고 어, 뒷 배경 그림이 꽤 좋을 것 같은데 에, 그렇지를 못하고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캠코더를 삼각대로 고정시켜서 세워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 요 바닥을 시멘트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아주 캠코더 삼각대 세워놓고 성경 공부하기는 아주 안성맞춤, 아주 성경 공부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처럼 잘 이렇게 사이즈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거 하나 보고 대전, 대전에서 여기까지 차를 타고 여기서 어, 뭡니까, 성경 공부 녹화하기 위해서 왔는데 오늘도 큰맘 먹고 왔는데 비가 와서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음, 옷도 젖고 책도 젖고 비가 와서 뭘 할 수가 없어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북 무주군 어, 부남면 대유리 금강변 에, 대티교, 어, 여기는 강이 대티교에서 이렇게 흐르니까 대티교 하루, 하루가 되, 되겠습니다. 대티교 하루 한 삼백 미터 지점, 어, 금강변 노지 자갈밭, 에, 여기 또 나중에 보면 캠핑객도 많이 오고 할 것 같습니다. 자갈밭 이 캠핑장입니다. 예. 저는 여기 아주 요긴하고 아주 여기 아주 좋아서 여기에 자주 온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멘트로 가지고 바닥을 이렇게 평면 작업을 잘 해놨기 때문에 에, 카메라 삼각대를 세우고 어, 성경 공부 노, 녹화하기가 좋아서 그래서 이곳을 어, 몇 차례 찾은 적이 있습니다. 음, 앞으로도 아마 찾을 것 같습니다. 음. 주변 경치도 좋고 조용하고 또 여기 녹화할 장소도 이렇게 자연, 어, 저 사람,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냈지만은 누가 뭐, 누가 뭐 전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에, 필요할 때마다 제가 와서 어, 사용을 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한 바퀴 뺑 돌려서 보여드리고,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디로 갔냐면 부남면 소재지로 해서 어, 감동마을도, 감동마을 진안에 있는 감동마을도 어, 이렇게 해놓은 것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어, 가서 한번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지만은 성경공부 녹화는 할 수 없지만은 어, 다시 한번 에, 주변 여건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한번 들렸다가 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안 어, 용담댐으로 해서 대전을 올라갈까 합니다. 아, 용담댐은 왜냐하면은 그 주변에 에, 뭐 조각공원이라든지 그 공원, 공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 중에서 또 혹시 자유롭게 예, 녹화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장소가 있는가 싶어서 그쪽으로 들려서 대전을 올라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예, 한 바퀴 뺑 돌려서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음, 대티교입니다. 제가 대티교. 대티교. 지금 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티교. 대티교를 찍으면서, 예, 이건 아주 그저 시멘트 바닥. 시멘트 바닥 이걸 찍으면서 맞춰야 되겠네. <laughs> 이게 아주, 저한테는 이게 아주 소중하고 요긴합니다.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 예. 저걸 마지막으로 찍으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